진흥 분학. 자, 1번부터. 어떤 수의 2배에서 2를 뺀 것은, 어떤 수의 2배에서 2를 뺀 것은 어떤 수의 3분의 1배에서 3을 더한 것과 같다. 국어를 그대로 갖다가 옮겨 적으면 이거야. 그러면 2x-2는 3분의 1x 플러스 3. 자, 봐. 다음 시간에 니네가 풀이를 쓸 때 이런 과정들이 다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우리는 뭐 한다? 이항 정리한다. 자, 3분의 1 1로 보내고 마이너스 2 1로 보내면 2x 마이너스 3분의 1 x가 3에 마이너스 2 넘어가니까 플러스 2. 자, 2에서 3분의 1 빼면 얼마야? 2x에서 3분의 1x 빼면 얼마니? 그렇지, 3분의 5x. 자, 이 계산도 아직 안 되면, 그지? 우리 1학년 거 다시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3분의 5x가 5야. 자, 우리는 x를 구할 때 x 앞에 있는 계수가 분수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양변에. 그렇지, 이 분수에 역수를 곱하라라고 얘기를 했어. 됐지? 자, 그러면 쭉쭉쭉쭉 정리가 돼서 x는 약분해서 얼마더라? 3이더라. 그래서 어떤 수는 4. 됐지? 과정이 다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연속하는 세 자연수는 어떻게 놓으라고 그랬어? x-1x, x 플러스 1 이렇게 놓으라고 그랬어. 가장 작은 수의 4배는, 그러면 가장 작은 수의 4배는, 그지? 나머지 두 수의 합보다 얼마가 크다? 15가 큽니다. 됐지? 자, 그래서 4에 x-1은 x 더하기 x 더하기 1 플러스 15입니다. 정리됐어? 자, 그러면 우리 이거 뭐 해야 돼? 분배해야지. 그러면 4x 마이너스 4는 정리하니까 2x 플러스 얼마야? 16입니다. 자, 그러면 이항정리. 이항정리. 자, 그러니까 4x, 2x 넘어오니까 몇 x 돼야 돼? 마이너스 2x 돼야 되지. 자, 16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4 넘어가니까 뭐가 돼야 돼? 플러스 4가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2x가 지금 20이야. 그러니까 x값이 얼마야? 10이지. X는 뭐야?
X가 뭐야? 우리 지금 누구 구한 거야? 가운데 있는 수 구한 거지? 그지? 그럼 얘보다 큰 건 11, 얘보다 작은 건 9. 문제는 뭘 물어봤어? 세수의 합을 물어봤네. 3번. 연속하는 세 홀수. 연속하는 세 홀수는 어떻게 두라고 그랬어? x-2, x, x 플러스 2 이렇게 두라고 그랬지? 그랬을 때 연속하는 세 홀수의 합이 지금 얼마래? 27입니다. 그럼 이렇게 없어지고 3x가 27입니다. 그래서 x가 얼마야? 9. 누가 9야? 누가 9야? 가운데 있는 게 9지? 얘보다 큰 거 11, 얘보다 작은 거 7. 문제는 뭘 물어봤어? 가장 큰 수. 다음 시간에는 이 식이 없으면 답이 맞아도 다 틀려. 식을 반드시 세울 줄 알아야 돼. 자, 그 다음에 4번. 1의 자리 숫자가 6인 두 자연수가 있다. 자, 10의 자리 숫자랑 1의 자리 숫자랑 1의 자리 숫자가 6이야. 10의 자리 숫자 알아 몰라? 10의 자리 숫자 알아 몰라? 몰라. 그래서 X. 자, 이거를 그러면 우리는 처음 수를 만들면 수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무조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그렇지. 숫자에다가 그 자릿수를 반드시 곱해야 된다고 그랬어. 그지? 숫자에다가 그 자릿수를 반드시 곱해야 된다고 그랬어. 둘이 더한 거. 그래서 10x 더하기 6 얘가 뭐야? 처음 수더라. 됐어? 자, 그 다음에 근데 이 자연수는 각 자리 숫자 합의 3배. 자, 봐봐. 각 자리 숫자. 각 자리 숫자 합의 몇 배? 3배. 이거보다 이만큼 크대. 누가 이걸로 만든 자연수가. 이해됐어? 이해됐어? 한국말? 어? 자, 1의 자리 숫자가 6이야. 10의 자리 숫자가 몰라. 이걸로 만든 두 자연수가, 이걸로 만든 자연수가 있어. 그랬더니 이 자연수가 각 자리 숫자의 합 몇 배? 3배보다 이만큼 크다. 됐지? 자, 그럼 다시 정리하면 3에 x 플러스 6 더하기 2가 10x 플러스 6입니다. 자, 그러면 3 어떻게 해야 돼? 괄호 뒤에다 분배해야 되지? 그러니까 3x 플러스 18 플러스 2가 10x 플러스 6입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항 정리할 거야. 넘기고 넘기고. 그럼 3x, 10x 넘어오니까 몇 x?
마이너스 10x는 플러스 6에, 자, 얘 넘어가니까 얼마가 돼야 돼? 얼마 돼야 돼? 응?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20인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얘랑 얘랑 계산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7x는 얘랑 얘랑 계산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14. 그러니까 x가 얼마야? 2. 10의 자리 숫자가 지금 얼마야? 2가 되는 거지. 그럼 이때 자연수는 얼마가 되는 거야? 26. 이렇게 쓰셔야 되죠. 됐죠? 자, 5번. 10의 자리 숫자가 이번에는 1에. 1의 자리 숫자 알아 몰라? 몰라. 1의 자리 숫자 몰라. X야. 자, 이렇게 두 자리 자연수가 있어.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꾸면 처음 수보다 27. 자, 일단 얘가 처음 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처음 수 10의 자리 숫자에다가 누구 곱해야 된다고? 10의 자리 수 곱해야 된다고. 1의 자리 숫자에다 누구 곱해야 된다고? 1의 자리 수 곱해야 된다고. 둘이 더한 거. 그래서 20 더하기 x가 누구야? 처음 수가 되는 거지. 자, 근데 숫자를 지금 어떻게 했대? 바꿨대. 자, 그러면 바꾼 수는 어떻게 바뀌어야 돼? 다시 x에다가 10을 곱하고 그 다음에 2에다가 1을 곱해서 둘이를 더해줘야지. 그지? 그래서 10x 더하기 2, 얘가 바꾼 수지. 자, 국어 다시 읽어. 자, 그래서 숫자를 바꾸면 처음의 수보다 누가 바꾼 수가 27만큼 커진다. 이런 얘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바꾼 수 10x 더하기 2는 처음 수 이거보다 27이 큽니다. 자, 이제 식 세웠으니까 이항 정리. 그러면 10x 마이너스 x는 20 더하기 27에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 자, 그래서 9x는 얘 계산하니까 얼마 나와? 45. 그러니까 x가 얼마야? 5인 거지. 됐어? 그래서 아, x가 5 구했어. 지금 무슨 수를 구하래? 처음 자연수를 구하래. 그래서 25입니다. 이렇게 구하는 거지. 됐지? 자, 6번.
자, 어떤 물건에 원가의 40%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매겼대. 자, 원가에 40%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매겼어. 원가를 알아, 몰라? 몰라. X1. 자, 그러면 정가는 원가에다가 몇 프로 이익이라고 그랬어? 몇 프로 이익이야? 40% 이익이야. 그러면 퍼센트 이익이면 계산은 어떻게 하라라고 얘기했어? 100에다가 그렇지 더해라. 그럼 얘는 100분의 얼마 곱하는 거야? 그렇지, 140. 얘가 정가야. 됐어? 얘가 정가야. 그러니까 100분의 140x. 얘가 정가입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런데 물건이 팔리지 않아서 정가에서 200원을 할인했대. 정가가 100분의 140x인데 <clears throat> 약분을 해야 되는데 일단 계산할 거여서, 자, 만약에 정가만 물어보면 우리는 얘를 예쁘게 약분해 줘야 돼. 약분하면 얘는 몇 분의 몇이야? <clears throat> 몇 분의 몇이야? 5분의 7이지? X. 그지? 그런데 계산할 거여서 그냥 이렇게 놓은 거야. 자, 그래서 정가에서 얼마를 할인했어? 200원을 할인했어. 얘는 돈이니까 그냥 빼야 돼. 퍼센트 할인이 아니야, 지금. 그래서 200원을 할인했더니 얘가 얼마의 이익을 얻었대? 400원의 이익을 얻었어. 그럼 그건 누구의 이익이야? 원가. 처음 내가 가져온 이 금액에 400원을 득템했다, 이런 얘기야. 되셨어요? 되셨어요? 자, 조금만 더 쉽게 풀어보자. 자, 내가 1,000원짜리 물건을 동대문에서 떼왔어. 자, 그러면 1,000원짜리 물건을 동대문에서 떼왔어. 그걸 우리는 뭐라고 불러? 원가라고 불러. 자, 1,000원이야. 내가 큰 뜻을 품고 여기에다가 40% 이익을 붙여서 팔았어. 그게 뭐야? 정가야. 됐어? 자, 그럼 내가 40% 이익을 붙여 팔면 나는 얼마에 파는 거야? 1,000원 곱하기 얼마 해야 된다고? 100분의 140으로 계산해야 된다고. 그럼 나 얼마에 판 거야? 1,400원에 팔았어. 그지? 내가 1,400원에 물건을 팔았어. 근데 팔다 보니까 안 팔려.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300원을 할인했어. 그럼 나는 얼마에 판 거야? 그렇지. 1,400원에서 300원을 뺐으니까 얼마에 판 거야? 1,100원에 팔았지. 그럼 나는 얼마의 이익이 생겼어? 그렇지, 100원.
되십니까? 이런 얘기야. 이 문제가. 됐어요? 됐어요? 자, 그럼 봐봐. 아, 얘는 어차피 여기니까 뭐, 그렇지. 5를 곱하는 게 더 편하겠구나. 자, 얘가 5분의 7x잖아. 그지? 전부 다 뭐 5를 곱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계산을 해도 되고. 자, 일단 얘 이항시키고 얘 이항시키면 5분의 7x 얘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x는 400에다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200. 자, 5분의 7x에서 x 빼니까 몇 분의 몇 x야? 5분의 7x에서 x 빼니까 몇 분의 몇 x야? 5분의 2x. 이거 계산도 안 나오면 1학년 거 다시 해야 돼. 자, 600. 그지? 자, 그러면 우리는 누구 구해야 돼? 그렇지, x 구해야 돼. X 앞에 있는 계수가 분수야. 양면에 얼마 곱해? 2분의 5 곱해. 그지? 그래서 계산 정리하니까 x가 얼마 나와? 1,500원입니다. 됐을까요? 잘 정리해 놓으세요. 자, 다음 시간에 식이 없으면 다 틀립니다. 자, 7번. 현재 갑은 82,000원, 을은 23,000원이 있대. 자, 을은 23,000원이 있대. 자, 그런데 매주 갑은 2,000원씩, 을은 4,000원씩 예금을 한대. 그지? 한 주에 얘는 2,000원씩, 얘는 4,000원씩. 똑같이 몇 주 집어넣는지 알아 몰라? 몰라. 몇 주 후라고 물어봤으니까 X 후주, X주 후? 어쨌든 그러면 한 주당 2,000원씩이니까 갑은 얼마씩 늘어나야 돼? 2,000x가 늘어나야지. 을은 한 주당 4,000원씩 넣으니까 4,000x가 늘어나야지. 그랬더니 갑의 예금액이 을의 예금액의 몇 배? 두 배가 되었습니다. 이 얘기 아니야 지금. 되십니까? 되셨어요? 어? 자, 그러면 얘 분배할 거야. 자, 분배하니까 82,000원 더하기 2,000x는 46,000원 더하기 8,000x. 자, 계산하기 불편하니까 공 3개씩 똑같이 다 지워. 자, 그러면 82 더하기 2x가 46 더하기 8x. 괜찮을까요? 자, 그래서 8x 넘기고 82 넘기고, 자, 2x 마이너스 8x가 46 마이너스 82. 그 다음 마이너스 6x가, 자, 46에서 82 빼니까 얼마야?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0.
36. 그래서 x가 얼마야? 6. 아, 6주 후가 금액이 2배가 됩니다. 자, 8번. 어느 학교 남자 신입생 수와 여자 신입생 수는 작년보다 남자는 8%가 감소하고 여자는 5%가 감소해서 전체 신입생 수는 작년보다 29명 감소하였다. 작년에 이 학교 신입생 수가 432였을 때 작년 여자 신입생 수를 구하세요. 자, 이 문제 항상 누구를 기준으로 둬야 되더라?
작년
작년을 기준으로 두라 그랬어. 남학생, 여학생. 지금 누구 물어봤어?
야
작년 여학생 물어봤으니까 여학생을 X명. 그러면 남학생은 몇 명이라고 놔야 돼?
430 마이너스
430 마이너스 X명. 되십니까? 자, 올해는 남학생이 작년보다 몇 프로 감소했어?
8
몇 프로? 8% 감소했어? 그럼 작년 남학생 수에다가 우리는 얼마 곱해야 돼? 얼마 곱해야 돼? 8% 감소니까.
100분의 92.
그렇지, 100분의 92. 자, 여학생은 몇 프로 감소했어?
5%.
5%. 그러면 작년 인원수에다가 우리는 100분의 얼마 곱해야 돼?
95.
그렇지, 95. 이렇게 둘이 더했더니 올해는 작년 신입생 수보다 29명이 감소했대. 그럼 올해는 전체 몇 명이란 얘기야?
401.
그렇지, 401명. 되셨어요? 이거 계산할 거야. 시연아! 졸 새가 없어? 졸리면 일어나. 자, 봐. 그러면 이거 분모가 100, 100이니까 모두 다 100, 100, 100 곱할 거야. 계산 복잡해. 계산 좀 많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92에 430 마이너스 x 더하기 95x가 이렇게 됩니다. 되십니까? 그럼 얘 뭐 해야 돼? 92 분배해야지.
500.
자, 92에다가 430 빨리 곱해줘.
39,560. 49,500.
자, 지금 답이 자꾸 다 달라. 자, 다시 계산해. 빨리. 자, 빨리 계산해.
정원아, 선생님 뭐 계산하라 그랬어?
그 92에다.
92에다 430 곱하라 그랬어.
35,500.
자, 3만 9,500
9,500. 60.
60.
내가 말했다.
되십니까? 자, 마이너스 92x 더하기 95x가 40,100. 자, 그러면 얘 이항시킬 거야. 그지? 자, 요렇게 둘이 계산하니까 몇 x? 3x. 40,100에서 39,560을 얼른 계산해줘. 얼마?
540.
540. 자, 그럼 x가 몇 명이야?
3.
에? x가 3이야?
아.
자, 3x가 540이야. x 몇 명이야?
180.
X가 180입니다. 작년 여학생은 180명입니다. 자, 9번. 지은이네 가족이 박물관에 다녀왔는데 갈 때는 자동차 타고 시속 50km로 달렸고 올 때는 갈 때보다 10km 더 먼 길을 시속 80으로 달려서 모두 5시간이 걸렸다. 자, 갈 때 간 거리 알아 몰라? 몰라. X 킬로미터. 자, 올 때는 갈 때보다 얼마를 더 먼 길로 왔대?
10km.
10km. 그러니까 올 때는 X 더하기 10 킬로미터 이 거리를 온 거야. 됐어? 자, 시간은 누구분의 누구라고 그랬어?
시간은 30분의
속력분의 거리. 갈 때 속력이 지금 얼마야? 50이었잖아. 그지? 그러면 갈 때 걸린 시간이 어떻게 돼야 돼?
50분의 S.
50분의 X. 올 때 걸린 속력이 얼마야? 80으로 왔잖아 지금. 그지? 그러면 올 때 걸린 시간은 80분의 X 더하기 10. 이해됐어? 그랬을 때 갈 때 걸린 시간과 올 때 걸린 시간 둘이 더하면 얘가 총 시간 5시간이 걸립니다. 이렇게 식 세우고 문제 풀 겁니다. 되셨죠? 자, 여기는 일단 이제 식만 좀 적자. 자, 그 다음에 10번.
A 도시에서 B 도시로 갈 때는 시속 80인 버스를 타고 올 때는 시속 120인 열차. 자, 얘는 A 도시서부터 B 도시까지의 거리 몰라. X 킬로미터. 그러면 갈 때 걸린 시간은, 갈 때 속력이 얼마야? 버스 80이잖아. 그지? 속력분의 거리. 올 때 걸린 시간은 열차 속력이 얼마야? 120이래. 거리. 2시간을 합쳤더니 얘가 몇 시간 걸렸어? 4시간 걸렸습니다. 되십니까? 갈 때 걸린 시간 더하기 올 때 걸린 시간 총 시간. 이해됐어? 이해됐어? 11번. 집에서 학교까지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시속 12km로 가면 걸어서 가는 것보다 20분 빨리 도착한대. 자, 집에서 지금 학교까지의 거리도 알아 몰라? 몰라? 그래서 x 킬로미터야. 자, 갈 때 걸린 시간. 자, 자전거로. 자전거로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 다음에 걸어서 걸린 시간이 속력분의 거리야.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런데 자전거로 가면 걸어서 가는 것보다 20분이 빨리 도착한대. 자, 우리는 여기에서 고칠 거 하나 있어. 뭘 고쳐야 될까?
20분.
그렇지, 20분. 우리는 20분을 뭘로 고쳐야 될까? 시간. 왜? 왜?
킬로미터.
그렇지. 속력이, 아니 킬로미터가 아니라 속력이 뭘로 나왔어? 시속으로 나왔어, 둘 다. 그지? 그럼 20분은 시간으로 고치면 몇 시간이야? 3분의 1 시간이야. 자, 누가 빨리 도착한 거야? 속력이 빠른 애가 빨리 도착한 거야. 그지? 얘가 느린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린 거에서 적게 걸린 걸 빼야 시간 차이가 나오지. 이해됐어? 이해됐어? 어? 시간이 많이, 속력이 적은 게 시간이 많이 걸린 거잖아. 많이 걸린 시간에서 적게 걸린 시간을 빼야 시간 차이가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 얘는 식을 이렇게 세웁니다. 자, 그러면 12번도 마찬가지지. 자, 12번. A에서 B 지점까지가 거리 몰라 X 킬로미터. 자, 달리는 것과 시속 6으로 달리는 것이면 속력분의 거리, 얘가 시속 6으로 갔을 때 걸린 시간. 시속 4로 갔을 때 4분의 x가 걸린 시간. 자, 누가 시간이 많이 걸려? 누가 시간이 많이 걸려? 누가 시간이 많이 걸린 거야? 6분의 x와 4분의 x 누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야? 4분의 x. 왜? 속력이 느리잖아. 속력이 느린 거야. 그러니까 많이 걸리는 거야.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린 시간에서 적게 걸린 시간이 뭐가 되는 거라고? 시간 차인 거라고. 2시간 30분 뭘로 고쳐야 돼? 시간. 2시간 30분이면 몇 시간이야? 2와 2분의 1시간. 되셨어요? 자, 여기 정리 못한 사람들 부지런히 정리해 놓으세요. 자, 그리고 다시 이제 반비례 펴. 자, 34번.